라이칭더에 대해 하는 거는 중국에 대한 공식적인 도전으로 보겠다. 그랬는데 민진당이 일당이 됐거든요. 가장 큰 거는 역시 시진핑이 이제 하나의 중국을 원한다라는 거는 평생의 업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걸로 가장 큰 거라 그러면 역시 그게 될, 만약에 가능하다면 저런 광기는 어떻게 뭐 예상은 못 하는 겁니다만 한 일, 이 주라도 버텨주면은 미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거든요. 일단 이제 대만의 역사가 사실은 기록으로 남기 시작한 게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그 전에 이제 사람은 산지는 오래됐을 텐데 기록으로 남기 시작한 게 뭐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이후가 되려나? 아마 이렇게 돼요. 그래가지고 그전에는 뭐 사람이 대충은 아는데 뭐 잘 모르고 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대만이 역사에 본격적으로 드러난 거는 청나라 때입니다. 그래서 청나라 때 이제 복명운동, 명나라 이제 다시 세우려는 사람들이 그때 이제 쫓겨서 가게 됐고, 다시 청나라가 이제 그 대만을 이제 점령을 하면서, 그 물론 대만에도 원주민들이 있었는데 거기는 민족이 한족이 아니고 완전히 다른 민족이에요. 근데 지금은 거의 대부분 섞여가지고 뭐 별로 남아있진 않다 그러는데, 그러면서 청나라 때 본격적으로 중국의 영향을 받게 돼요. 물론 이제 명나라 때도 그렇고 원나라 때도 그렇고 거기서 거기다가 무슨 뭐 자기네 그 통치하는 그 관청을 세웠다 이런 기록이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뭐 거기까지 관심을 갖지는 않았었죠. 그러다가 본격적으로 이제 관심을 갖고 관리들을 파견한 거는 청나라 때인데, 근데 그 청나라 때조차도 굉장히 중앙정부의 그 영향력은 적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대만은 뭐 별로 중앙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별로 그 상관이 없이 그냥 자기네들끼리 산 셈이죠. 그런데 이게 이제 그 대만이 정말 역사적으로 중요하게 떠오르는 거는, 물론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점령을 한 것도 있고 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중국에서 내전이 일어났을 때 결국 이제 대만에서 그때 장제스가 국민당군을 이끌고 내려오면서, 그래가지고 대만에서도 거기 원래 살던 사람들은 그 장제스가 내려온 사, 그 와서 국민당 정부를 별로 또 좋아하질 않았어요. 예, 그리고 거기서도 갈등이 많이 있었죠. 근데 어쨌든 그 장제스가 그래도 절대적인 그 힘을 가지고서 대만을 통치를 했고, 그런 과정에서 국민당이 사실상 독재를 계속 한 거죠. 계속해서 쭉 독재를 했고, 그러다가 이제 원래 대만에 살던 사람들이 이제 주로 중심이 돼서 만든 게 민진당이라는 당이죠. 요번에도 이제 대만 총선에서 민진당이 제일 당이 되긴 했죠. 과반수는 안 되지만 당이 이제 세 개가 됐어요. 근데 민진당하고 국민당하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둘 다 싫은 거예요. 그래서 민중당이라는 당이 또 이제 만들어져요. 그 의사 출신인데 그러면서 이제 민중당이 제삼 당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도 캐스팅 보트를 쥘 수 있는 상황이 됐고요. 근데 정치 노선을 보면은 국민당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중국을 이제 인정을 한다 그럴까? 그래서 중국하고 친중 정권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뭐 정확하게 친중 이렇게 말하기도 어렵지만 제가 중국하고 비교적 그래도 우호적인 관계를 더 유지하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민진당은 뭐 독립을 하겠다라고 하는 정도로 이제 중국한테 반감을 가지고 있는 당이고요. 그리고 민중당이 그 중간쯤 돼요. 싸울 건 싸우고 협력할 건 협력한다. 요 세 개의 당이 있는데 요번에 이제 라이칭더 민진당 당수가 총통이 된 셈이죠. 그렇게 됐는데 그 전에 있었던 차이잉원 총통의 이제 후, 후계자로 들어온 건데, 이게 만약에 대만이 독립을 선언하는 순간에 중국이 대만을 공격을 할 거다, 뭐 이런 이제 관측도 있었죠. 근데 이 사람도 바보가 아닌 이상 당장 우리 대만 독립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중국을 자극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국민당이 만약 설령 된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니까 하나로 합칩시다 이런 말을 할 리가 없습니다. 가만 보면은 저는 이 대만 정치인들이 얘기하는 거 가만 보면은 서로 뭐 말은 좀 다르게 하는데 셋 다 원하는 거는 현상 유지예요. 왜냐하면은 당장 독립선언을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중국하고 합칠 리도 없는 거고 이 사람들이. 그냥 현상 유지 상태인데 다만 이제 약간 중국에 더 우호적으로 좀 외교 라인을 가동을 하고 중국하고 협력을 조금 더 강화하는 쪽이 국민당이고 중국한테 대해서 조금 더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쪽이 민진당이 되는 거죠. 지금은 예, 별로 없어요. 실제로 정말 재밌었던 게 <laughs> 중국에서 대만 시민권을 가지고 선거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중국에 와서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투표하라고 비행기 표값까지 지원을 해줬다는 얘기가 있을 정도예요. 국민당 가서 찍으라고. <laughs> 근데 뭐 그게 몇 명이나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중국 정부에서는 그래가지고 타이완 사람들이 라이칭더를 지지하는 거는 중국에 대한 공식적인 도전으로 보겠다. 그랬는데 민진당이 일당이 됐거든요. 그때 중국에서 그때 반응이 어떻게 나왔냐면 그래봤자 사십 퍼센트니까 타이완 사람들이 아, 라이칭더를 지지한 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러니까 왜냐하면 중국도 당장 공격을 하기 싫은 거예요. 자기네들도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할 수 없으니까 말은 해놨는데 그 다음에 변명을 기가 막히게 한 거죠. 아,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육십 퍼센트가 반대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중국에서. 육십 퍼센트는 라이칭더를 싫어합니다. 이러면서 대만 사람들이 우리 중국에 대해서 그렇게 반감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영부영 넘어가고 전쟁을 일으킨다는 게 서로 간에 엄청난 부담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서로 그냥 그렇게 하면서 체면은 차려야겠고 뭐 이제 이렇게 하면서 넘어간 거였죠, 이번에.
가장 큰 거는 역시 시진핑이 이제 하나의 중국을 원한다라는 거는 장기적으로는, 지금 당장은 어려, 당연히 안 하겠죠. 근데 장기적으로는 결국 중국의 대굴기, 그래서 미국하고 맞서려면은 당연히 대만을 점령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무슨 이게 게임하듯이 쉬운 건 아니니까 눈치만 살살 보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하고 싶다는 거하고 할 수 있다는 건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근데 그게 가장 큰 이유라고 보는데요. 그리고 자기가 어떤 평생의 업적으로 내세울 수 있는 걸로 가장 큰 거라 그러면 역시 그게 될, 만약에 가능하다면 그걸 내세우고 싶겠죠. 근데 제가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그게 과연 될까요? 물론 독재자의 광기라는 거는 어느 누구도 예상은 못하는 겁니다. 히틀러가 그런 전쟁을 그렇게 무모하게 일으킬지는 예상을 못했던 것처럼, 그리고 이번에 푸틴 정권도 우크라이나를 저렇게 쳐들어갈 거라고 감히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전문가들 대부분 저렇게 안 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런 광기는 어떻게 뭐 예상은 못하는 겁니다만, 정상적인 사고라면은 시진핑이 대만을 저는 이십칠 년에 뭐 쳐들어가겠다, 이거는 그냥 일종의 bluffing 쪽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 대만은 자기네가 중국에서 마음 먹고 쳐들어오면은 뭐 일 년 버티고 이건 불가능하다는 건 알고 있죠. 단기간은 버틸 수 있어요. 대만이 상륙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또 과거에 국민당이 쫓겨내려간 직후에 한번 쳐들어갔다 실패했죠. 상륙에. 거기 상륙하기 굉장히 어렵고, 대만도 나름대로 이제 군사를 많이 군사력을 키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쉽게 점령은 못하는데, 대만에서 한 일, 이 주라도 버텨주면은 미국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거든요. 대만은 결국은 대만과 미국의 공조가 가장 중요한 카드예요. 그러니까 상륙을 지연시키면서 미국이 개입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미국이 그 대만이라는 나라를 그렇게 쉽게 내줄 수가 없는 입장이에요. 아까 말한 식으로 경제적인 이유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거기가 지정학적으로도 너무나 중요한 위치고요. 그렇기 때문에 쉽게 내줄 수가 없어요. 전에 어떤 유튜브에서 보니까 아, 미국이 대만을 포기하고 저래서 오히려 중국이 대만을 점령을 해버리면은 뭐 그 티에스엠씨에 있는 기술자를 전부 미국으로 데려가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은 그걸 좋아한다는 이런 판타지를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그렇다고 티에스엠씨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다 데려간다는 게 말이 안 되고, 데려간다 그래서 똑같은 생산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laughs> 터무니없는 얘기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미국 입장에서도 그 포기를 못하고, 그러니까 결국 대만도 그걸 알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대만에서는 이제 그런 식의 외교 라인을 풀 가동을 하고 있겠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은 이제 우리나라는 워낙에 세계화된 나라예요. 그러니까 특히 무역량이 워낙 많죠, 우리나라가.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중국하고 만약에 대만하고 전쟁이 나게 되면은 뭐 중국에 대한 경제 제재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도 중국의 물건을 못 팔거든요. 이, 이 타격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다가 직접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중국에서 생산하는 생산기지로도 중국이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게 완전히 정말로 무역이 딱 단절이 돼버리면은 우리나라가 물건을 파는 것도 엄청나게 손해를 보지만 물건을 생산하기 위해서 부품을 사와야 되는데 이것도 막히게 되는 거죠. 이게 뭐 전쟁이 저는 나지 않는다는 쪽에 더 비중을 두고는 있습니다만 전쟁이 난다 하더라도 정말로 중국을 갖다가 봉쇄를 한다 하더라도요. 그런 일상적인 물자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죠. 군사 무기라든가 이런 거랑 관련 없는 쪽에서는 저는 그 무역은 그냥 계속 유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러시아도 물론 경제 제재가 들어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외부에서 생필품이나 이런 거 사오는 거를 아예 다 끊어놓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까지 생각을 하면은 저는 뭐 거기서 뭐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뭐 이렇게 나 얘기했는데 그거는 좀 과장된 수치 같고요. 그렇게까지 가지는 않을 거로 봅니다. 예. 어, 많이 있죠. 있는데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덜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우리나라보다 조금 낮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은 해외에 자산이 많아요. 그러니까 일본이 버블 경제 시절에 뭐 투자를 잘못한 것도 많은데 어쨌든 그때부터 꾸준히 돈이 많았으니까 해외 자산을 많이 매입해 놨거든요. 그 들어오는 자본수지 흑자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는 타격이 조금 덜할 겁니다. 하지만 일본도 타격은 상당하겠죠. 예. 뭐 첫 번째는 경제 제재부터 들어갈 거고요. 저는 진짜로 대만을 중국이 상륙을 하려고 그러면은 아마 이쪽에 이제 함대가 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절대로 중국 본토를 건드리진 않겠죠. 그러니까 들어오는 중국에 대해서 상륙을 못하도록 막는 역할은 충분히 하지 않을까. 근데 그거는 너무나 그 뭐라 그럴까 좀 큰 일이어서 예측이라는 게 과연 정말 군사 전문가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아마 상륙을 굉장히 강하게 그 저지하는 거를 지원을 해줄 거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대만 공격한다 그러면은 그때는 정말로 그 카드를 쓸 가능성도 저는 백 퍼센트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반드시 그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그걸 완전히 배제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그거는 그렇게 되면 진짜로 그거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가 다 타격을 보고 우리나라처럼 중국의 의존도가 높은 나라는 굉장히 큰 타격을 볼 겁니다. 진짜로 그렇게 만약에 모든 제품에 다 그렇게 한다면은. 근데 모든 제품에 그렇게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미국도 전쟁을 하더라도 자기네들도 피해를 좀 줄여가면서 하고 싶지 서로. 사실 중국하고 그 대만의 갈등이 고조가 되면서 특히 그 민진당이 또 뭐 재집권을 하고 이러면서 굉장히 이제 갈등이 고조되고 이게 동아시아 전체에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긴 한데 저는 겁을 너무 낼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이거를 준비를 하는 건 당연히 해야죠. 준비를 하는 건 당연히 하고 또 그쪽에서는 이제 분석을 계속하고 또 보통 일반 기업들이나 이런 데하고 다르게 또 이쪽으로 준비하는 측은 또 따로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건 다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너무 자극적으로 흐르는 얘기들이 많아요. 그걸 보면서 전쟁이 뭐 백 퍼센트 난다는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국제 정세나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봤을 때 보면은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뭐 저보고 너무 무사 안일하게 뭐 대응하다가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준비를 먼저 하는 게 더 좋지 않냐 그러는데 그 말은 일리는 있습니다만, 그래서 거기에 대한 시나리오라든지 전쟁이 날 때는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는 그건 다 준비를 할 사람들은 해야 되겠죠. 하지만 지금 현재 나오는 그 유튜브 같은 데 쭉 보다 보면서 나오는 거 보면은 지나치게 자극적인 말로 사람들한테 겁만 주고 그래서 뭐 어떻게 하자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런 거는 좀 더 복합적으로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중국의 시진핑이 대만을 이제 조만간에 침공하려고 할 텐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대만 부근에 가장 가까운 미군의 존재가 어디냐 하면 주한미군과 주일미군이에요. 때문에 결국 중국이 원하는 대만 침공 시에 한반도 도발이란 북한을 활용한 도발은 중국 스스로도 자신의 군사력이 미국에 비해서 절대 열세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대만 전쟁을 승리로 가져가려면 유일한 핵심 전략은 바로 국제정치학에서 얘기하는 전쟁 전략을 구사할 수밖에 없다. 여기서 말한 전쟁은요, 대만 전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전쟁을 유도해서 대만 전쟁에 도움을 주는 환경을 만들겠다, 이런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중국이나 미국 같은 패권 국가들은 흔히 글로벌한 지역 내에 전쟁을 도발하고 유도함으로써 자신의 상대적 힘의 우위를 달성하는 전략을 구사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몇 년 전에 러우 전쟁이 발생했는데 그때 이제 러시아의 푸틴이 전쟁하기 전에 중국의 시진핑을 만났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중국은 러시아의 푸틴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관계는 limit가 없는, 즉 상한선이 없는 그런 동맹관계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 이제 푸틴에게 전폭적인 전쟁 지원을 해줄 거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자, 그 얘기를 듣고 이제 러시아의 푸틴이 이 러우 전쟁을 일으켰다, 이렇게 저는 보는데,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중동 같은 경우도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전쟁을 해서 지금 이스라엘하고 전쟁이 몇 년째 이어지고 있는데, 하마스는요, 단독 생존이 불가능한 테러 조직 아니겠습니까? 하마스는 자신의 생존을 백 퍼센트 이란한테 의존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하마스가 일으킨 전쟁은 배후에 이란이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란도, 이란도 이제 과거에 수십 년간 핵무기를 개발한다고 국제사회로부터 제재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란의 가장 중요한 자원인 석유 가스를 서방에게 팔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지금 현재 이란 석유의 구십 퍼센트를 전 세계에서 단 한 국가가 사주거든요. 그 국가가 어느 국가일까요? 네, 중국입니다. 자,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내일 당장 중국이 이란에게 석유 매입을 중단한다면 이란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마스의 공격은 배후에 이란이 있고 이란의 배후에는 저는 중국이 있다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결국 중국의 시진핑이 대만을 이제 조만간에 침공하려고 할 텐데 이 대만 침공하기 전에 미군의 글로벌한 군사력을 분산시키자는 의도에서 지금 이런 러우 전쟁이나 중동 전쟁에 개입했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대만 부근에 가장 가까운 미군의 존재가 어디냐 하면 주한미군과 주일미군입니다. 이걸 이제 뭐 극동미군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 극동미군이 만약에 대만 전쟁에 개입할 수 있느냐 여부가 대만 전쟁의 승패를 결정할 것이다. 중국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당연히 대만 전쟁을 일으킬 시점에 동시 패션으로 한반도에서 아마 도발이 이 북한 김정은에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좀 다른 것이 이것은 이제 중국의 희망사항에 불과하다. 왜냐하면 최근에 국제정세가 굉장히 급격한 변화가 일어났어요. 최근에 김정은과 푸틴이 회동을 해서 북러 동맹조약이 체결됐지 않습니까? 이것은 북한의 심각한 중국에 대한 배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김정은이 이제 북러 동맹을 추진한 것은 자신이 만약에 이제 대만 전쟁의 들러리로 한반도에 도발을 일으켰을 때 자신이 제일 먼저 제거될 수 있다는 실존적인 공포가 굉장히 지배한 것 같아요, 의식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진행됐을 때 자신의 목숨이 위태롭기 때문에 그 이전에 그런 어떤 도발에 대한 요구를 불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지금 중국과의 관계를 끊고 북러 동맹을 체결한 것이다. 자, 러시아로서도 제가 북한과의 철도 에너지를 협상하면서 이 부산까지 러시아 가스관이 철도가 연결되는 것을 이제 원했기 때문에 러시아로서는 유럽 시장을 대체할 만한 동아시아 에너지 시장을 확보해야 된다는 그런 측면, 이것 때문에 결국 중국이 원하는 대만 침공 시에 한반도 도발이란 북한을 활용한 도발은 저는 성사되기 어렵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볼 때는 한국군이 개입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이제 우리의 생존하고 직결되는 문제인데, 이것은 이제 원칙적으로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칙적인 뭐냐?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의 구체적인 내용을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미 상호 방위 조약 삼 조에 보면요, 일방 당사국이 태평양 지역에서 자신의 행정 영토를 공격당했을 때 타 당사국은 이것을 자국의 위협으로 간주한다. 그러니까 전쟁에 당연히 참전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이것은 자국의 헌법을 따라서 진행한다고 돼 있습니다. 이 대만은 미국의 영토가 아니지 않습니까? 행정 영토가 아니기 때문에 한미 상호방위 조약상 사실은 의무적으로 지원해야 될 그런 대상은 아닌데, 문제는 대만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대만을 보호하는 미군의 베이스 캠프가 괌에 있거든요. 괌이라는 이제 섬이 중요한데, 괌에 대해서 만약에 탄도탄을 공격한다든지 이런 공격을 일어났을 때는 미국의 행정 영토이기 때문에, 그리고 태평양 지역에 있는 영토이기 때문에 당연히 괌에 대한 중국의 공격은 이 한미 상호방위조약 당사국인 대한민국으로서는 자국의 영토가 침략당한 그에 준하기 때문에 한국군이 불가피하게 개입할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러나 한미 상호방위조약에서 각국의 헌법적인 규정을 따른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나라 헌법에서 본다면 이 해외 파병 문제는 국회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한국 대통령이 한미 상호방위조약 준수를 이유로 국회에 이 동의를 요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제가 볼 때 한국 의회도 아마 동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결국은 중요한 관건은 중국이 대만 전쟁에서 괌을 공격하느냐 안 하느냐가 핵심 쟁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해군력이 이제 급속히 증강되고 있죠. 그래서 군함 숫자로는 이미 미국을 추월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미국의 세계 지배에 가장 기반이 되는 것이 바로 해군력이기 때문에 해군력의 중국의 급속한 증대는 위협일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리고 중국의 해군은요, 사실은 이 대만 전쟁을 위한 목적이 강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중국 해군은 동부 전구가 중심이 되겠지만 남부 전구나 북부 전구 이쪽의 해군력도 아마 대만 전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많은데, 그 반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해군의 그 군사력이 월등하지만 글로벌하게 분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마 서태평양 같은 경우는 미국 칠 함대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 해군의 전력을 기울여서 대만 전쟁에 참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미국은 어떤 전략을 펼치냐면 동맹국 일본 해군과 한국 해군을 활용하는 전략을 펼치게 됩니다. 일본 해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본의 평화해법이 이제 방어 목적으로 자위대라는 걸 편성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타국을 공격하는 공격 무기가 대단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탄도탄 같은 것이 발전되지 않았어요. 주로 미사일 요격 시스템 이런 것들이 방어 무기로 주로 돼 있고, 이것은 일본 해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해군도 주로 이제 미사일 방공망 이런 것들에 이제 함대가 이제 많이 갖춰 있지 탄도미사일 공격력은 거의 없다. 그래서 흔히 전문가들은 일본 해군은 미 칠 함대 대잠 소해 함대의 기능할 뿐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이제 잠수함을 방어하는 기능, 그 다음에 기뢰를 제거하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특이하게 발전됐고, 따라서 이제 미 해군력을 보조하는 그런 수단으로 일본 해군은 좀 기형적인 발전을 해왔고요. 한국 해군 같은 경우는 반대로 굉장히 단독적인 공격 무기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탄도탄 미사일은 이 수상함, 잠수함에서도 발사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주로 미사일을 해군 군사 함정에서 발사하려면 그 수직형 발사 시스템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의 그 시스템 엠케이 사십일이라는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요, 케이브이엘에스 원, 케이브이엘에스 투라는 한국형 수직 발사 체계를 확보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케이브이엘에스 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규모가 커졌고요. 케이브이엘에스 투를 이제 개발하면서 목표가 Any Cell, Any Missile이라는 개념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 미국의 미국식 수직형 발사 시스템 같은 경우는 미사일당 셀이 특정돼 있어요. 그러나 한국형 수직 발사 미사일 체제 발사 시스템에서는 어떤 셀에서도 어떤 미사일을 다 사용 가능한 그런 대단히 공격적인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지금 미국 내 군함을 건조하는 데 있어서 미국 내국법 자체로 미국 지역에서만 건조한다는 그런 규정 때문에 미국의 조선소들이 경쟁 없이 자국 군함을 수십 년간 건조하다 보니까 미국 법 자체를 개정해서라도 한국 조선소에 의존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만을 침공한다고 해서 그 전쟁이 되면요, 어느 한쪽으로 참여하든지 아니면 중립을 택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미 한미 상호방위 조약으로 미국과의 동맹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동맹이라는 관점에서 이 전쟁에 어쨌든 직간접적으로 참여해야 되지 않겠냐. 제 생각에서는 한국 한미 상호방위 조약 내용에 준해서 방침을 정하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괌 같은 경우가 공격당하지 않는 한 직접적인 한국군을 투사한다는 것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러우 전쟁이 발생했을 때 군수 보급을 많이 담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대만 전쟁에 한국의 이 방위 산업체들이 군수 보급 부분을 일부 담당하는 것이 핵심이다 하는 거고요. 중요한 것은 어쨌든 전쟁이 시작되면 승패가 결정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승리자 쪽에 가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이다. 따라서 우리는 생존 차원에서라도 승리자가 될 수밖에 없는 미국 편을 유지하는 것, 즉 한미동맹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생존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